여기서 중간에 끊겼었는데요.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예, 파밍을 안 해도 되는데
This'll come in handy.
또 파밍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 버릇이 되다 보니까. 털실 스웨터 이거 한 4등급 정도 되는 겁니다.
Could end up being useful.
저것도 스토커에서 했었으면 엄청나게 안 나오는 장비입니다. 랜턴. 워낙 더롱다크가 유명해서 플레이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되는데 노매드, 이 노매드, 그리고 길이 워낙 복잡해가지고 혹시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예, 있을 것 같아서 노매드 하는 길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두 번째 장소죠. 예, 라디오 관제탑 있었고, 카터댐, 예, 그리고 헛간은 패스하겠습니다. 헛간은 아까 농가 옆에 있던 거랑 금방 찾습니다. 예. 으시시합니다. 처음에 이 카터댐에 딱 들어왔을 때 있잖아요. 그때 이 카터댐 안에 늑대가 한 마리 살고 있었습니다.
I can make something with this.
전 처음에는 늑대가 무서웠는데 나중에는 늑대가 식량으로 보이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늑대를 잡아서 맛있게 먹은 것도 있습니다. 어? 이게 뭐지? 이거는 그 에피소드에 나오는 그거, 아, 아이고 뭐야. 아 뜨거, 아 뜨거. 어? 이거 어떻게 썼더라? 어?
Feels like it's still burning.
이상하네. 이거는 에피소드에 나오는 저 전기인데 이상하다.
That hurts so much.
아, 화상을 입었습니다. 저기 붕대하고 진통제. 예, 일단 진통제 먼저 먹고 그리고 붕대를 감아주면은 낫는다고 하네요. 예.
The pain.
이제 치료도 됐고 이제 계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통제 떨어지니까 또 하나 먹게 되네요. 락커. 자물쇠만 보면 따고 싶은 충동이 느껴집니다. 네, 근데 전부 다 필요 없는 겁니다. 물정화제 필요 없고, 여기로 나가는 데인데요. 일단은 필요도 없으니까 이동을 하더라도 여기에서 피로를 풀고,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침대를 깔고 모프를 깔고 6시간만 자면은, 이게 지금 물부터 먹고 잠을 자는 동안 수분이 또 소멸되니까 물 먹고 6시간, 6시간, 6시간 자주는 게, 예, 딱 좋습니다. 예, 중간에 6시간 자고 일어나서 물을 또 봐야 돼요. 예, 몸 상태를 봐야 돼요. 지금은 제가 퀘스트를 다 끝내놔가지고 그게 또 있어요. 예, 퀘스트 끝내면은 혜택 받는 게 있습니다. 예, 지금 5시간 다 잤죠? 조금 떨어졌죠? 그래서 일단 먹을 것 좀 먹어주고, 캔을 먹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캔이 무거워요. 예, 무거운 것부터 먹는 게, 예, 합리적이죠. 예. 지금 아직 날이 안 밝았으니까 1시간 정도만 더 자겠습니다. 1시간 정도만 자면 될 것 같은데 2시간 해도 1시간밖에 안 잡니다. 예. 준비하고 이제 출발. 아이고, 여기가 아니구나. 아이고, 괜찮습니다. 빨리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길이 왔구나. 아이고, 네, 제가 잠깐 착각했습니다. 너무 이렇게 서두르면은 이렇게 실수가 나옵니다. 예, 뭐든지 침착하게 서두르지 말고, 예, 해야 됩니다. 아직 새벽이라 저 안개가 많이 낀 겁니다. 저거 안개입니다. 안개. 예. 예, 날이 밝으니까는 좀 환해졌지요. 예. 그냥 바로 신속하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지연됐는데 그냥 바로 파밍 안 하고 이동하는 거니까요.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체되지 않습니다. 예. 빨리 가자. 아이고, 빨리 빨리 가자. 여기가, 아, 여기 이상하죠? 어저께는 분명히 전기가 누전돼서 번쩍번쩍 했는데 지금은 안 그럽니다. 아, 밤에만 그런가 봅니다. 예.
I think I can use this.
이게 더 좋은 거니까 바꿔야겠죠? 내려놓고, 네, 여기 뭐 아이템 뭐 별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예. 가끔 나오긴 하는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나갑니다. 대충 보고, 예, 갑니다. 지금 가야 될 곳이 여기도 그냥 대충 훑어보고 가야 되는데, 어? 저기 촉진제? 어? 아, 여기 촉진제. 아, 여기 도끼. 아, 도끼가 여기서 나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나올 때가 많았습니다.
That'll come in handy.
쇠질에 있던 거, 아이고. 어, 도끼. 역시 도끼. 1000. 예. 이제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게를 줄여야 되니까 쇠질에 하나 버리고, 여기 뭐 물도, 예, 많고, 예, 그냥 가겠습니다. 필요한 게 없습니다. 여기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랜턴 79%인데 귀찮습니다. 그냥 기름 다 채우면 되니까. 그리고 연료는 버리고, 예, 가겠습니다. 이제 진짜 갑니다. 여기입니다. 입구가. 여기서 산림감시대, 예, 산림감시대로 가겠습니다. 댐에서도 잡고 라디오 관제물에서 안 잡구나. 산림감시대로 출발. 예, 달려라 달려.
항상 여기서부터는 이제 늑대를 조심해야 됩니다. 늑대가 많아요, 여기. 예. 항상 늑대를 살피면서 있는지 없는지 살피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늑대한테 당하면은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바로 죽진 않는데, 이제 도끼도 있으니까 죽지는 않는데 그래도 주의를 해야 됩니다. 늑대. 이쯤에서 나오는데 늑대가 아직 안 보입니다. 늑대 아직 안 나옵니다. 저쪽에서 나오는데 항상 뒤에도 봐야 됩니다. 소리 없이 쫓아옵니다. 늑대가. 늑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 위에 언덕길로 가는 게 가장 빠릅니다. 예, 제 기억으로는 이 언덕을 올라가서 가는 게 가장 빠릅니다. 저기 산림 감시대가 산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예, 이쪽에도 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아이, 깜짝이야. 역시 이거 늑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예. 일단 늑대 소리가 들리면 달려가야 돼요. 예. 일단 도망가야 됩니다. 늑대 소리가 들리면. 저 늑대가 지금 유유히 걸으면서 지금 쫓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먹이가 된 겁니다. 지금. 예. 늑대가 여유 있게 지금 쫓아오고 있어요. 예. 다행히 여유를 부려서 다행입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바로 달려드는데, 예. 빨리 이제 늑대가 쫓아오지 못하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예. 늑대 어디 갔냐? 저기 왔습니다. 아이고. 가까이 왔어, 가까이. 아이고. 저는, 아이고, 막혔다. 아이고. 여기서 올라가면 된다. 올라가면. 올라가면, 그렇죠. 여기 올라가는 것도 힘들기 때문에 늑대가 여기 못 쫓아옵니다. 예. 늑대, 어디 갔냐, 늑대. 그렇죠. 못 쫓아오지요. 일단 따돌렸습니다, 늑대를. 예, 늑대가 안 쫓아옵니다, 이제. 자, 여기 끝까지 올라가면은 감시탑이 보입니다. 예. 감시탑 저기 있지요? 예. 저 길로 내려가서 가면 됩니다. 근데 늑대를 피하느라고 일로 왔는데 늑대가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늑대가, 어우, 발자국이 보입니다. 어이구, 여기 있습니다. 아, 늑대가 길을 안 비킵니다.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늑대가 알고 있는 거지요. 저기를 지나가야 된다는 거를 제가 저기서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이쪽, 이쪽, 이쪽. 아, 여기 여의치가 않습니다. 저기가, 발자국이 보입니다. 늑대 발자국. 아, 여기까지는 안 왔습니다. 늑대가. 그렇다면 벽타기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벽타기. 예. 벽타기. 아, 여기 탈 수 있습니다. 여기. 아, 여기를 타겠습니다. 여기. 예, 벽타기. 벽타기. 아, 에이.
That hurts like hell.
아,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예. 이거는 근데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통제를 항상 챙겨놓는 게 이럴 때를 대비해서 챙겨놓는 겁니다. 예. 진통제 먹으면 바로 낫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저기 감시탑이 보이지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올라가면 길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쪽으로 가면은 길이 나와야 되는데, 길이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소용돌이처럼 돼 있습니다. 길이 위에서 보면 소용돌이처럼 돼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딱 길에 딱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가 없냐? 여기가 아니냐? 여기 못 가나? 여기가 길 없나? 여기 아닌가 본데요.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 없으면 반대쪽으로 가면 되지요. 예. 당황하지 말고, 예, 반대쪽으로 가면 됩니다. 예. 근데 이쪽도 또 벽타기, 벽타기. 아, 여긴데 바로, 아, 벽타기. 이쪽인가? 벽타기. 아, 다행히 발은 안 부러졌습니다. 이 근처인데, 여기. 길이 어디 갔지? 아, 당황스럽습니다. 빨리 길을 찾아야 되는데. 저기 길이 보였습니다, 방금. 예, 저기. 바로 밑에. 벽타기, 또 벽타기. 역시 벽타기밖에 없습니다. 예, 이 게임을 하려면은 이 암벽 등반도 알아야 됩니다. 그냥 무대뽀로 가면 됩니다, 그냥. 예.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예. 또 다리 부러지면 안 되니까 바짝 붙어가지고. 예. 자, 이 길 따라서 가면 됩니다, 이제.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 아, 해가 저물고 있나요? 해가 뜨고 있나요?
방금 전에 해가 뜬 것 같은데 저녁인 것 같습니다. 핵핵 뜹니다. 핵핵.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3일을 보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여기서 3일을 보내고, 신속하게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산림 감시대에 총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제 먹을 것도 많으니까 이제 필요 없습니다. 먹을 거 이제. 예. 저 통조림은 무게도 많이 나가서, 저것도 필요 없고, 총, 탄약, 총. 여기 총이 있습니다. 예. 역시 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뭐 없잖아. 이게. 그냥 가겠습니다, 이제. 늑대들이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늑대가 늑대를 부르고 있습니다. 붕대, 진통제.
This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이쪽으로 못 가요. 저기 문이 열려 있으면. 가방이 무겁다고 하는데 버릴 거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산림 감시대 캠프 사무실. 캠프 사무실이 저쪽에 있습니다. 저기 조그만 집 보이죠? 저기. 피곤한가 본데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예. 장전을 하고 또 늑대가 나올지 모르니까 총으로 장전을 하고. 근데 총이 내구도가 얼마였더라? 총이? 59%. 저거 59%. 저거 불발탄 나올 확률 많습니다. 불발탄. 예, 그래서 총을 좀 닦아줘야 되는데 일단은 저기 산림 감시대로 가서 닦던지 일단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저까지 가는 데는 금방 갑니다. 저기까지. 저기 뭐야, 산림 감시대가 아니지. 저기는 어디지요? 예, 저기 잠깐 들렸다가 시간 남으면 바로 그냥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가미꾼 오두막 그쪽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감시대 가는 길 알려드렸죠? 여기가 맞습니다. 저쪽 방향. 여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예.
여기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항상 비스듬하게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일직선으로 내려가는 건 위험해요. 예. 다리가 부러질 수 있어요. 예. 빨리 신속하게 이동해서 바로 다음, 여기에서는 저기 올가미꾼 오두막이 마지막일 겁니다. 저기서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가야 돼요. 예. 여기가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많아요. 예. 이 지형지물을 보면은 비슷비슷한 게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지도가 없을 때도 엄청 많이 헷갈렸어요. 지금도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때보다는 지금 구분을 할 줄 압니다. 예. 항상 이 기찻길도 중요해요. 이 기찻길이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올가미꾼의 집에서 나오면은 이 기찻길 따라서 쭉 가면 됩니다. 발전소, 댐 쪽으로, 카터댐 쪽으로 쭉 가면은 카터댐 옆에 또 다른 지역이 있습니다. 예, 글로 가면 됩니다. 여기 캠프 사무실. 예, 여기 뭐 있던가? 여기도 별거 없습니다. 사실 아이템 별로 좋은 거 안 줘요. 여기도 신속하게 들어가서, 예, 할 거 하고 빨리 이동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I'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
뭐가 많다고 짐이 무겁다고 투덜댑니다. 지금 뭐 얼마나 들었다고. 별거 없습니다. 여기 뭐 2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에 가서 아까 커피 먹은 게 있기 때문에 커피를 먹으면은 그 피로도가 천천히 떨어집니다. 예, 안 먹었을 때보다 확연히 차이가 나요. 그래서 한번 불을 지펴서 커피를 끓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커피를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If I don't rest soon, I'm gonna puke.
자, 삼나무는 아깝고 촉진제, 이때 촉진제를 쓰는 겁니다. 예, 촉진제 불 잘 붙죠. 삼나무 무거우니까 태우고, 회수한 나무 저것도 무거우니까 그냥 다 태워요 그냥. 예, 일단 그리고 물이 얼마나 있는지, 4리터 충분합니다. 예. 그리고 커피 다 끓여야겠지요? 지금 나무 다 떼어가지고 이제 3시간 남았는데 충분합니다. 예. 커피 다 끓여야 됩니다. 커피. 시간도 충분하고 이 타이밍에 커피 한 잔 마셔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커피 마시고 그러면 바로 올가미군의 오두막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형지물을 모를 때는 굉장히 멀게처럼 느껴졌는데 지금은 아니까 굉장히 가깝게 느껴집니다. 예, 금방 갑니다. 멀지 않아요. 지름길로 가면은 금방 갈 수 있습니다. 커피통을 2개 먹었었죠? 예. 커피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신속하게 움직이려면 커피가 많이 필요합니다. 예. 이제, 다 먹었습니다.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예, 물도 적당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뜨거운 거, 예, 뜨거운 거 마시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커피 먹으니까 아주 기운이 철철 넘칩니다. 예. 또 눈보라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이거 눈보라 이거 정말 안 좋은데요. 눈보라가 치면요, 옷도 젖고 옷이 젖으면 무거워지고 맞바람 치면은 속도가 느려지고 눈보라 칠 때는 나가는 거 아닙니다, 원래는. 예. 그런데 지금 가려는 목적지가 가깝기 때문에 무릅쓰고 예, 가도록 하는데, 저기 시체가 있는데 저거 파밍해봐야 좋은 거 없습니다. 그냥 갑니다. 예, 눈보라가 아주 그냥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사실 노매드 하면서 15개 그 지역이라고 했는데, 저기 어디지? 밀튼 집 쪽 가는 그 신비로운 호수? 그쪽인가요? 거기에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맵도 정복하기가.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도 다 빠삭하게 다 파밍했습니다. 그쪽도. 이쪽으로 쭉 가면은 됩니다. 예. 근데 저는 길을 다 알기 때문에 또 눈보라가 치니까 또 헷갈리려고 하는데요. 아, 저기가 길이 막혔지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예. 저 길 막힌 쪽을 따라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거기 다른 맵으로 이동하는 곳이 나옵니다. 예. 철길 끝. 예, 거기. 거기도, 예. 거기도 많이 복잡합니다. 거기도. 일단 지금은 올가미꾼 오두막으로 가는 길이니까요. 요 고개만 넘으면은, 넘어서 조금만 가면은 보입니다. 올가미꾼의 오두막 집 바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아까도 갑자기 끝났는데요. 조금 있으면 또 끝날 것 같아요. 제가 30분을 맞춰놔가지고 그 올가미꾼 오두막집에 도착하면은 이번에 끝날 것 같은데요. 예, 바로 또 이어서 할 수 있도록, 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눈보라가 거세집니다. 이거 보십시오. 눈보라가 거세지니까 앞이 안 보입니다. 예. 제가 가끔 가다가 농담을 하긴 하는데요. 절대 제가 농담을 하면은 좀 제발 진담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차피 게임이라는 것이, 예, 재미있고, 예, 즐겁자고 하자는 거지요. 예. 그러면 되지요.
저게 올가미꾼 오두막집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참 이렇게 조그만 것처럼 보이는데 은근히 아이템 괜찮은 거 많습니다. 저기 아이템 괜찮은 거라기보담도 먹을 걸 많이 줘요. 예. 음식을 많이 줘서, 예, 음식 때문에 죽을 뻔한 적을 많이 넘긴 적이 있습니다.
I could just lay down.
저기 도착해서.
Have a little sleep right here.
예. 예, 많이 피곤하다고 합니다. 눈이 빨개졌습니다. 또 이거는 많이 피곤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들어왔으니까 한번 둘러보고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어차피 다시 시작하면, 들어왔다가 다시 시작하면 다시 시작합니다. 문 앞에서. 예, 안 먹겠습니다. 일단 훑어보고. 아이고, 타다 보면 이상하게 먹게 됩니다.
Could end up being useful.
안 먹어도 되는데. 아, 이제 이 금고. 아이고, 이거 별거 없습니다. 금고에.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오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예. 걱정 마세요.